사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미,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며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오늘 내용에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저택으로 끌려가십니다. 그곳은 공식 업무를 위해 사용되어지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억양이 보여주듯이 그가 갈릴리에서 왔다는 사실은 예수님의 동료였다는 증거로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몸이 멀어진 거리는 주님과 멀어진 신앙적 거리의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잡히신 예수님을 보면서도 베드로는 멀찍이 멀찍이 따라갈 뿐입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집에서도 예수님 곁이 아닌 사람들 사이에 앉았습니다. 잡히신 예수님을 보니 두려움과 의심이 피어올랐고 그것이 예수님과의 거리를 만든 것입니다. 이전에 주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질문하셨을 때 그때 베드로는 주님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여 칭찬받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수님을 모른다며 세 번이나 강력하게 부인합니다. 여러분, 상황에 따라 고백과 부인을 번복하는 것을 믿음이라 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후에 닭이 울자 예수님은 베드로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주님은 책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눈빛은 베드로를 처음 만나 바라보신 그대로였습니다.
또한 로마 군병들은 선지자 노릇 하라며 예수님께 능력을 구했고, 종교 지도자들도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며 증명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이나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나 능력을 보여 하나님됨을 증명하라고 재촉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말씀과 삶 전체가 능력이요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인데도, 메시아됨의 증거인데도 메시아의 증거를 보이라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그들의 마음의 눈이 아직도 깊이 어둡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소망으로 절망을 이기십니다. 피고인의 신분으로 법정에 계셨기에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을 것을 확신하십니다. 현재의 의를 위해 당하는 고난은 장차 올 미래의 영광을 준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따라 현재 배신과 조롱과 핍박을 받으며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현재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미래를 약속받았습니다. 배신과 조롱의 고난을 소망으로 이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나의 믿음 없음과 연약함을 회개합니다. 베드로의 모습에서 나의 연약함을 봅니다. 베드로는 세 번 부인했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몇 번씩 얼마나 많이 주님을 부인하며 살 때가, 주님을 외면하며 지낼 때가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 없음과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베드로를 보셨던 것처럼 우리를 봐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시오.
현재의 고난을 미래의 영광을 얻는 소망을 가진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